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래전부터 그 구황식물로 사용되어 왔고 칡을 어떻게 하면 쉽게 캘 수 있는지 함께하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오늘 날씨도 따뜻하고 계곡의 물소리도 시원하게 흐릅니다. 캐기 좋은 환경이 어떤 곳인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예, 계곡을 따라가면서 칡을 찾는데 아직은 보이질 않습니다. 칡은 엄지 쪽보다는 양지 쪽이 캐기는 수월하고 경사가 가파른 곳이면 아주 좋습니다. 엄지 쪽 뿌리는 대부분 여러 갈래로 뻗어 있는데 양지 쪽은 한 줄기로 뻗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물소리가 머리를 맑게 합니다. 양지 쪽 뿌리는 거의 몸통 하나로 뻗어 자라서 알통이 굵고 한 뿌리를 제대로 만나면은 몇십 킬로는 금방 캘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양지 쪽 경사도가 가파른 길을 공략합니다. 아직은 좀 더 걸어 올라가겠습니다.
예, 이곳 계곡은 온도 차이가 많이 납니다. 아직도 녹지 않은 얼음도 보이고요. 사실은 도로 주변이나 다니기 좋은 환경은 굵은 칡은 거의 보이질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나중에 운반하기 조금은 힘들어도 계곡 깊숙이 들어가야 좋은 칡을 만날 수 있어서 계속 깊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사람이 거의 다니지 않는 곳이라 원신처럼 그 다래 덩굴이 많이 보입니다. 이곳은 3월 중순부터 다래 수역을 작업을 하는데요. 계곡 옆이라서 그 다래 수역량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다만 받으시는 기간이 그리 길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계곡을 건너니 계곡물이 쏟아져 내리는데 걸어가기 힘들 정도로 굉장히 미끄러운데요. 골짜기 왼쪽 편이 그 양지 쪽이니까 양지 쪽 칡을 찾으면 됩니다. 가파른 경사도에 자생하는 칡을 찾기만 하면은 캐기는 수월합니다.
예, 그 계곡 이쪽에 올라오니까 검은 칡줄기가 보여서 일단 내도부터 확인을 해야겠습니다. 흙은 그 부엽토와 마사토가 섞여 있는 토질이고 내도 굵기는 일단 크게 보입니다. 칡뿌리를 그 한 가닥 그 뿌리를 내리면은 알통도 굵게 나오는데요.
이게 오래된 것 같아요.
내도를 그 유추해 보면은 몇십 년 된 듯한 같이 보이고요.
완전 이게 내도인데,
일단 내도 부분을 확실히 파보겠습니다.
내도가 어디로 갔는지, 예, 여기를 옆에를 예, 지금 이렇게 팠는데 한 줄기가 이쪽으로 간데, 이게 색깔이 검은 색깔이 나는데 이게 흑칡이 맞는지 한번 물을 부어 보겠습니다.
이건가?
상신님 물 좀 부어 보세요. 흑칡인가요?
네, 맞네.
맞아요?
네.
위에 또 아주 완전 이게 흙이 있어 가지고 지금 잘 모르겠는데 한번 끝까지 한번 파보겠습니다. 칡이 더 이상 밑으로 내려가면서 가늘어져 가지고 여기서 이제 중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상식님 여기를 한번 절단을 하시죠. 예, 아, 톱질 잘합니다.
<laughs>
예. 아, 잘랐었습니다.
톱질을 잘하는 게 아니고요. 원래 칡이 잘 쓸립니다.
아, 그래요? 아, 그럼 이거를 한번 드러내 보죠. 예. 오, 잠깐만 기다려 보세요. 잠깐만 기다려. 지금 밑에 끝부분을 잘랐거든요. 자르고 지금 한번 들어보시죠. 뒤에 오대 하나 또 박힌 것 같은데요.
그러게요.
아, 오, 아, 이쪽에도 또 내려갔구나. 예, 이렇게 해서 어차피 끊쳐야 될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몇 킬로 나올 것 같아요? 한 10킬로 나옵니까?
그러게요. 10kg까지는 안 나올 것 같고요.
아, 아유,
거의 한 7, 8kg 나옵니다.
네, 이 칡이, 아, 이것도, 알칡 같습니다. 자, 한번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맛 좀 보세요. 어떤가요? 알칡인가요?
아, 맛이 기가 막힙니다.
그래요? 저는 한번 마셔보게요.
아주 설탕입니다, 설탕.
어우, 맛이 기가 막힙니다, 진짜. 예, 칡을 캐는데 꼭 필요한 연장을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 칡을 캐기 위해서는 갱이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날이 납작한 갱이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빠루처럼 생긴 약초 갱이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 칡을 자를 수 있는 톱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낫이 또 필요한데, 낫은 낫이 없으면은 전지가위를 사용해도 되는데, 그래도 낫이 빠릅니다. 풀뿌리, 저기 나무 뿌리나 그런 거를 잘라 주기도 하고요. 이렇게 전지가위가 필요한데, 이렇게만 가지고 다니시면은 웬만한 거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경사도가 여기가 한 60도 정도 되는데, 요거보다도 더 심한 경사에서 캐시면은 아마 수월하게 캐실 겁니다. 예, 경사가 심한 장소에서 하나 선택해서 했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예, 저렇게 해가지고 위에 한 가닥이 이렇게 이제 꽈리를 틀면서 이렇게 밑으로 쭉 내려갔습니다. 이렇게 쭉 내려갔습니다. 요거는 그냥 낭떠러지가 있어 가지고 캐기가 수월합니다. 다 캐난 다음에 다시 찍겠습니다. 이거 완전히 생김새가 용처럼 생겼습니다. 여기서 꽈리를 틀어 가지고 다시 또 줄기로 뻗어나갔는데, 이거 진짜 희한하게 생겼습니다.
자, 드디어 이거 진짜 용이 이렇게 구렁이가 배에 꽈리를 탄 것처럼 용이 승천을 하려고 이렇게 머리를 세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장수님 한번 들어보시죠. 다 됐는지. 우와, 엄청납니다. 우와, 와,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경사도가 그 가파른 곳에서 한 뿌리를 캤는데요. 30km는 좋게 넘을 듯 합니다. 오늘은 칡을 쉽게 캘 수 있는 방법을 함께 알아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